시길 준비됐나? 으으으으. 안돼, 눈독 들이지 마. 안돼. 출발해야 되니까 저지레 하지 마.
요즘 주말마다 놀러다니는 도식이네. 항상 카시트에 타면 땀 범벅으로 자고 있어서 쿨시트 하나 장만해줬습니다. 집돌이인 우리 부부가 이렇게 여기저기 차 타고 다닐 줄 모르고 안 사고 있었는데 진작에 살 걸 그랬네요.
왜 앉아? 발가락이 따끈따끈한데 왜 앉아?
이제 맨날 놀러 다니는 것 같아.
자기야. <laughs> 맞아.
펜션.
진짜 내 인생에서 이렇게 자주 놀러 갔던 때가 있었나?
그러니까.
<laughs>
아기 보면서 집에만 있으면 아기도 심심하고 저희도 심심해서 요즘 들어 정말 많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
잘 잤나? 응? 코 밑에 이거 뭐야? 코딱지인가?
콧물이 말라가.
한 시간 정도를 달려 점심 약속 장소에 도착했습니다. 이제는 도식이도 차 타는 것에 매우 익숙해진 모습이에요.
미안.
잘 잤어?
땀나기 시작한다.
음.
끝나자마자 바로. <laughs>
이젠 안전벨트도 자기가 푸네?
손 이렇게 이렇게 하지.
음. 가볼까, 시기? 뭐야, 금목걸이 뭐야? 언제 했어? 어, 벌레 들어왔어.
역시나 날씨는 매우 덥네요.
응.
신기해. 이게 뭡니까?
버드나무입니까? 버드나무입니까?
버드나무입니까?
<laughs> 귀여워.
아니, 어떻게 손잡고 다녀?
어머머머머.
둥이네는 벌써 집 밖에서도 걸어 다니네요.
와, 대박이다. 안녕. 자다 일어났구만.
아니, 삼십 분밖에 안 잤어.
응?
너무 예뻐.
배 진짜 많이 나왔다.
그죠? 진짜 많이 나왔어요.
어. 갑자기 확 나왔네.
맞아요. 진짜 거울 같다, 우리.
트윈룩이네, 트윈룩.
너무 귀여워.
안녕. 시기. 와, 조금 나가 있었다고 땀 흘리는 거 봐라.
그니까.
이렇게 뚱하냐? 왜 이렇게 뚱해, 시가?
오늘따라 시, 오늘따라 시아가 더 귀여워 보인다? 아니 진짜 서아 너무 귀엽네.
혼자 열심히 먹고 있다.
<laughs> 자꾸 안아달래.
오늘 전체적으로 애들 다 기분이 좋아 보이네?
그러니까 놀러 온지 알아봐 이제. 아니 이제 구경도 좀 하고 막 이렇게 보는 것도 너무 많아지고.
맞아 맞아.
뭐해?
이제는 데리고 다니는 맛이 나.
응.
안녕. 예쁜지? 예쁜지? 사랑해요.
점심을 맛있게 먹은 우리는 서둘러 장을 보고 숙소로 출발했습니다.
응? 까꾸. <laughs> 예. 이? 도경 어디 갔지? 여기. 응? 까꾸. 귀여워. <laughs>
시가 일로 와봐. 일로 오세요. 그렇지.
얼음
시기 여기서 놀까? 이거 뭐야? 응? 이거 뭐야? 아이고. 우와. 오, 바로 놀러 올라가는데? 출발하세요. 오, 잘 간다. 성큼성큼 아주 잘 가는데?
한 달 전에는 계단을 못 올라서 안쓰러웠는데 정말 기특하네요.
아이고. 가세요. 시기도 와보세요. 우와.
아, 귀여워. 놀 수 있어, 우리 애기?
후. <laughs>
아이고, 우리 잘했다. 아이고, 잘했다.
미안하다, 시가. 아빠 가위바위보 져가지고. 우리 방에 문이 없다. 아이고! 신났어? 아, 도식이. 얘는 진짜 너무 귀여워.
아빠 보여줘. 귀여운
왜 서아가 더 큰 거 같지, 도식이보다?
시기.
그럴 수가 없는데 시야가 서아보다 삼 센티미터 큰데?
<laughs> 아, 귀여워. <laughs> 아이, 왕 귀엽다, 쟤.
일로 와봐 이랬더니 일부러 하나 웃으면서 막 올라가는 거 있지.
시기, 일로 와. 수영복, 아이고, 힘 딸린다, 쟤.
일로 와.
아, 시아야, 너 너무 귀여운 거 아니니?
어머머머머.
시아야, 너 수영복 하나 더 사야겠다.
시아야, 여기 봐라. 아이고, 귀엽네.
오요요요요요. 오요요요요. 바지를 일단 벗겠습니다.
시기도 수영복 갈아입으세요.
네, 갈아입을게요.
우와.
시기, 코딱지 파나.
아니 여기 코딱지가 바로 앞에 있는데 안 나와.
응.
내 손이 너무 좁고. <laughs> 어이야 우리.
야.
와, 얘네 되게 많이 컸다, 진짜. 옷이 이제 안 맞네.
팔이 너무 긴데 배가 너무.
배가, 배는 엄청 쫑기고 팔은 짧네. 아, 팔은 기네.
아빠.
수영 전에 수영복 단체 사진에 도전했는데요.
응? 그거 장난감이야? 어디 갔어?
뭐 한 명 가면 한 명, 한 명 오면 한 명 가고. 알았어, 시기 수영장 갈까?
자, 놀러 가자.
깜찍한 거 아니야, 여기?
얘네는 뭐 누구 없어도 안 오네? 참 신기하네.
둘이 있어서 그런가?
그런가?
엄마 아빠 어디 갔어?
엄마 아빠 어디 갔어?
엄마 아빠가 이렇게 입혀, 이쁘게 입혀놓고 잘 부탁드립니다.
<laughs>
그럼 전 이만.
왜 이래, 왜 이래? 공 자꾸 싶어가지고.
잡고 싶어가지고 <laughs> 뛰어나오겠다, 뛰어나오겠다.
우리 오늘 낮에 한 삼십 분 잤는데 차에서 훨씬
소중경이네?
아이?
다 먹었어.
응?
자야 돼요, 너.
물속에서도 도식이의 공사랑이 시작되었네요.
새똥구리 같아.
<laughs> 계속 공을 굴려.
음.
어디가?
시기는 공과 함께라면 울지 않지.
이야, 활발한 거 보소.
우와.
아니 꼬인이야 꼬인?
우리 빠져올라가. 아빠는 또 등짝을 맞지.
뚱치 뚱치 뚱치.
이거야.
야.
아야, 엄마 어디 갔어? 엄마 또 어디 갔어? 아야.
<laughs> 공 놓쳤어.
아야.
우와. 아, 이것만 보고 있는데?
모두가 여기 보고 있어.
<laughs>
무서워.
가자! 아.
아니, 어.
어? 나도 쭈글쭈글하네.
놀릴까봐 하품하고 있어.
음. 얼른 씻을까? 무사히 옷을 갈아입었습니다.
그러고 샤워하고.
음.
응? 수영장에서 나왔으니까 샤워.
수영이 별로 재미없고 졸려 보여서 얼른 데리고 나왔는데요.
<laughs> 졸려도 이건 가지고 놀고 싶어? 어때? 선글라스지.
몰라, 또 오.
오, 굉장한데, 멋있는데.
멋있는데, 동경. 오.
와, 뭐야? 어, 야,
보자.
왜 꽂아? 어, 음, 아빠, 아빠,
아빠 나갔어.
따. 너네 뭐해?
<laughs> 쟁탈전이다.
<laughs> 너네 뭐해? <laughs> 재밌어? 하지만 너네 둘 중에 한 명만 탈 수 있는걸?
아, 우와.
우와.
아이, 잘하네. 아이고, 우와, 엄청 잘해.
<laughs> 뭐야?
엄청 잘해.
넘어지기 싫어서 앞으로 가는 것 같은데?
엄청 잘해. 오.
음. 뭐야, 둘이 카트라이더야?
귀여워.
<laughs> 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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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꿍! 이? 까꿍! 이? 까꿍! 이?
옳지.
까꿍!
오구구, 오구구.
이렇게 자꾸 걷는 걸 보니 도식이도 곧 혼자 걸을 수 있을 것 같네요.
그렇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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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! 왔어! 어? 왔어, 왔어? 어! 일로와! 어. 얘 이제 낮잠 잘 때 안 됐나? 그지?
도겸이는 발이 만져가지고 조금 미지근해지면 잠이 오는 거래.
잘 온다고?
어, 너무 신기하지?
오늘 눈이 이미 어, 눈이 조금 졸려.
시기가 졸린 것 같아서 남편이 낮잠을 재우러 들어갔는데요.
둘이 너무 뭐야? 뭐야?
개깔끔한.
뭐야, 시기도 깼어? 어디야, 어디야? 시기! 아이고. 잘 잤어?
잘 잤어? 어이구, 이리 오세요. 응. 어이구, 잘 잤어. 아빠 안녕. 아빠 안녕.
안녕.
아니, 한 번밖에 못 잡았는데 둘 다 죽었네?
하나는 밑에 가위고 하나는 위에 가위였네?
진짜 엄청.
부러져 버렸어. 미안해. 가 아니고 시금치?
시금치, 시금치 크림 뇨끼.
응. 어머, 너무, 너무 맛있어 보여.
오, 씨.
진짜 잘 먹어.
완전 잘 먹네.
응.
맛있어? 이게 자기주도 그거요?
아니.
뭐예요?
포기.
포기? <laughs> 가장 안 먹는다는 우리 구병 씨를 한번 취재하러 왔습니다. 저것도 갖다 줘?
응.
펜션에 아기 의자가 없어서 저녁 준비하는데 많이 애를 먹었답니다.
아니, 원래 계획은 애기들 밥도 먹이면서 우리 고기도 좀 먹으면서 <laughs> 그러려고 했는데 그냥 고기는 다 구워졌는데 우리는 아무것도 없네. 너 왜 그래?
애기들
얌전히 있겠냐? <laughs>
양고기도
시기는 나름 얌전하네. 응?
그래도 어찌저찌 정신없는 와중에도 재미있게 밤을 보냈습니다.
시가 지금 일곱 시인데. 아이고 아이고. 밥 먹을까? 응? 일로와. 그렇지. 어이구 잘하네. 그렇지. 그렇게 하는 거야.
이게 그릇에다 해야지.
그래서 해야지.
그렇지.
그렇지. 아이고 잘하네.
응? 아니, 뒤통수에 먹는 거 아니야.
뒤통수 먹지 말고 입으로 가야지.
여기로 가야지. 여기.
그렇지.
쑥 떠서 여기로.
퍼서. 헤헤. <laughs>
갈 길이 멀다.
이거 그냥 상에 놔도 되나? 그죠?
아, 그 냄비도 좀 있던데? 여기 서랍 안에 들어.
서랍 안에 있어요?
아, 왜 갈랑말랑 그래, 시가. <laughs> 가서 같이 놀아. <laughs> 부끄러, 부끄럽나 봐. 까꿍! 까꿍!
아이고 잘했다.
<laughs> 엄마 발견.
엄마 발견이 아니라 바나나 발견인데?
아, 바나나 발견이었어? 엄마가 아니었어?
여보, 저거 봐. 도겸이, 도겸이 바나나 먹는 거 봐봐.
아우, 아우, 야.
어휴, 많이도 들어간다, 야.
<laughs>
어? 이제 그만 먹어.
이거 아빠 주자.
응, 내 거야, 이제. <laughs> 아야, 왜, 뭐야, 네 거야? 아, 아, <laughs> 뭐야. 뭐해.
아, 빨리 올라가자. 자, 빨리 올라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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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그걸 올라온다고? 아이고. 응. 와보라. 와봐.
이렇게 이번 여행도 재미있게 즐기고 마무리되었습니다.
집이 최고다, 집이 최고야. 그지?
잘 걷지도 못하는 아기를 키우는 입장에서 친구와 약속을 잡기가 쉽지는 않습니다.
맞아?
영화관이나 술집 같은 곳은 정말 피해야겠죠. 그러다 보니 비슷한 또래 아기를 가진 친구들이 편해지고 눈치 안 보고 놀 수 있는 곳을 찾다 보니 펜션만한 곳이 없는 것 같네요.